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 밝은세상안과 이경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좀 느껴보셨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피곤할 때 한 번쯤은 눈꺼풀이 이제 파르르 떨리는 증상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아마 대부분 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눈꺼풀의 근육은 사실 우리 몸에서 가장 운동을 많이 하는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도 제가 이거 얘기하면서도 계속 눈을 깜빡깜빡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운동량이 많은 근육이다 보니까 우리 몸이 피로할 때 그만큼 또 피로를 빨리 느끼는 근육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눈떨림의 증상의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가장 흔하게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수 있는 것이 이제 마그네슘의 부족입니다. 우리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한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가 적정량입니다. 그래서 남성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삼백오십 밀리그램 정도를 섭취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여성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팔십 밀리그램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권장량인데, 마그네슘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몸에서 많은 대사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근육의 운동에 있어서는 근육이 수축할 때 칼슘이 들어가게 돼서 이제 수축을 반응을 일으키고, 어, 칼슘이 마그네슘과 대체될 때 근육이 이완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래서 마그네슘을 천연 근이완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마그네슘이 부족하게 되면 이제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된 상태에서 이완이 안 되게 되면 경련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눈떨림이. 그래서 만약에 여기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느 날 갑자기 눈이 한쪽 눈이 또는 양쪽 눈, 아랫 눈꺼풀이나 윗눈꺼풀이 파르르 떨리는 증상을 이제 경험하시게 된다면 먼저 마그네슘이 부족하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런 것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식사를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역이라던가 다시마 같은 해조류, 그 다음에 또는 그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 이런 것들이 마그네슘이 많고요. 이런 음식물로 섭취하는 것이 조금 현실적으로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그네슘을 따로 보충제로 섭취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또 구별해야 되는 다른 질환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눈꺼풀 연축입니다. 한자로는 안검 연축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것은 뭐냐 하면 눈을 이제 감아주는 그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 반응이 나타나면서 눈이 감기는 증상입니다. 근데 눈이 잘 안 떠지는 걸 이제 보통 안검하수라고 한번 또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 안검하수랑 안검연축, 한글로는 눈꺼풀 연축은 구별해 줘야 되는데, 안검하수는 어, 눈꺼풀이 이렇게 처져서 눈이 이제 시축을 가리게 돼서 잘 안 보이게 되는 경우, 이런 것들은 안검하수에 해당하고, 어, 눈꺼풀 연축은 눈꺼풀 근육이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수축 반응 때문에 눈이 감겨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증상이 경한 분들은 잠깐 눈이 이렇게 감겼다가 다시 떠지고 이렇게 되지만, 심한 분들은 지속적으로 뭐 수시간 동안 눈이 감긴 상태에서 계속 수축 반응을 유발하면서 나는 뜨고 싶은데 아무리 힘을 줘도 눈이 안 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게 뭐 일상생활 가만히 있을 때, 있을 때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 사실 뭐 큰 문제가 안 생길 수도 있지만, 뭐 운전 중이라던가 뭐 건널목을 건너고 있는 와중에 뭐 그런, 그런 상황에서 눈이 이렇게 감겨버리게 되면 자칫 위험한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반드시 안과에 가셔서 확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러한 눈꺼풀 연축은 아직 원인이 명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눈을 감는 근육에 어, 연결되어 있는 신경의 기능적 이상이 원인이라고 생각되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치료하는 방법도 어, 눈꺼풀 근육의 그런 신경을 마비시키는 방법으로 해서 치료하는 방법이 첫 번째고요. 그게 이제 약물 치료에 해당하게 되는데, 보톡스 주사 있죠. 우리가 보통 뭐 주름살 피는데 주사를 맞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원리, 기본적인 원리는 근육을 마비시켜서 수축을 막아주는 원리인데, 그걸 역이용해서 이제 눈 둘레 근육에다가 그 주사를 놓게 되면은 불수의적으로 이렇게 감기는 운동이 갑자기 발생하려고 하다가도 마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제 근육이 수축을 일으키지 못해서 신경이 근육에 영향을 못 미치 차단시켜졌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치료하는 방법이 있고요. 보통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지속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제 약효가 떨어졌을 때 다시 또 주사를 하고 이런 식으로 쭉 치료를 이어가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이렇게 보톡스 치료 같은 걸로도 반응이 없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수술적인 방법으로 근육을 이제 제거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눈꺼풀 연축이 많이 호발하는 상황이 있는데, 그건 어떤 상황이냐면 보통 일단 피곤할 때, 또 밝은 불빛을 볼 때, 또 번쩍번쩍거리는 그런 티비 화면 같은 데를 이제 응시할 때, 뭐 건조증이 심할 때, 뭐 독서를 할 때, 이런 좀 피로한 상황에서도 이제 유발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이게 심리적인 그냥 정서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간과하고 가볍게 넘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안검 연축, 눈꺼풀 연축은 또 시간이 지나면 점점 나빠지는 그런 코스를 밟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너무 늦지 않게 병원에 방문하셔서 한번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눈떨림과 눈꺼풀 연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